되지. 그래, 바람 좀
호호!
나.
일로 와, 문어년아. 야?
아,
어. 지금! 애쉬까지 컷?
아,
아니, 그거 먹혔겠지. 어, 뭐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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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우린 전부 망.
공포?
근데 네가 더 망한 것 같네. 진짜 무관심이 뭔지 보여주지. 이건 말고.
나이스. 나이스, 아주 좋았다.
고개를 왜 돌려? 난 눈만 돌리면 돼.
맞아라?
하나 더 갈까?
나이스. 이걸 맞아주죠? 끝까지 밀죠? 짜증나게.
없네.
내가 만만해?
왜 아침마다 눈을 떠야 되지? 그래, 바람 좀
호호!
나.
일로 와, 문어년아. 야? 공 맞추고? 지금!
그냥 가던 길 가라고.
요네 뭐야, 요네 뭐야. Oh shit, oh shit.
없어.
Nice. 아, 점멸 쓸 때까지 기다릴걸.
나라면 안 그런다.
나이스, 요네래. 리신. 여기!
저리
어, 난 다시 따라가.
가까이 오지 말라니까.
우후. 우후.
저기 사는 법은 아는데 전혀 없네.
어딜 들어와. 뒤질라고. 어?
보통이야.
<laughs> 벡스 스킬 모르는 것 같은데, 같아?
네가 꼭 쓸 수만은 않.
왜 자꾸 들어오는 거야? 죽고 싶어서 그래? 왜 자꾸 들어와? 맴매! 맴매! 집은 못 가게 해야 되는데. 하하, 나이스.
적당히 좀 해. 그럴 때 그러니까 아니야.
제발. 아, 잡는 건데.
그만 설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? 갑자기 저거 들어오면 안 되지, 아가야.
귀찮은 것만 치웠네. 여긴 뭐 이렇게 알록달록해. 가끔 못 봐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이거지.
누워있는 게 보기 좋네. 그만 설쳐.
먹었네. 나이스. 이걸 못 피한 거야. 나 죽나? 잠시만. 위험한데? 위험해, 위험해. 이거 위험해, 이거 위험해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공포야, 빼, 빼, 빼. 아, 나.
적 더블 킬.
하지 마라. 하지 마. 왜 이렇게 세?
어쩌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도 잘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애쉬 못 잡는 게 솔직히 벌어지고.
마무리.
<laughs> 아, 피오라 개쎄네. 왜 이렇게 어떻게 저렇게까지 키운 거야?
진짜 이럴 거야?
킬각이죠? 맞으면 킬각이죠? 아, 이게 사네.
그건 삶의 진정한
아, 존냐 놀, 아, 저 킬각이었는데.
괜찮은데?
나이스! 나이스! 레오나, good, good. 레오나 잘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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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쟤도 나이스인데?
볼수록 좋지.
잠시만.
어, 근데 어디 가는 거야?
근데 우리 용 좋은 것만 쏙쏙 골라 먹었는데?
아, 아니야.
나이스.
됐어. 아, 나 좀 그만 따라해, 이 그림자.
암살 쌉 가능? 암살 쌉 가능? 나이스! <laughs> 너무 짜릿해.
잘가, 따분하게.
너무 짜릿하다, 진아. 어?
좀 업어줘, 그림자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. 지금!
제압되었습니다.
애쉬까지 컷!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와, 나이스! 야, 진짜 지렸다, 나. 사실 지린 것 같아, 좀. 나이스.
적을
뭐 좀 봐.
어? 아, 바로 먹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, 계속 따라와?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하는 게 없어, 씨발. 아, 난 잘한 것 같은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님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